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나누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이 기사 읽어드릴게요. 전북 군산에 부모의 보살핌을 받지 못하는 보육원이나 그룹홈에 지내는 어린이 청소년이 183명이 있대요. 근데 여기에 어떤 교회 목사님께서 성탄절을 앞둔 20일에 각각 다 5만 원짜리 상품권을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는 원래 1988년부터 보육원에 물건하고 음식 등을 전달해 오다가 1912년부터 쇼핑 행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선물들을 줬거든요. 근데 아이들한테 스스로 원하는 상품을 고르게 한 거예요. 그 과정에서 돈의 가치를 배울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시설에 사는 친구들은 막 자기가 원하는 대로 쇼핑하거나 마트 가서 구경하거나 이럴 수 있는 시간들은 없잖아요. 네. 그래서 군산에 있는 대형 마트에 가서 183명이 들뜬 표정으로 막 매장을 구경하고 그동안 갖고 싶었던 물건을 사고 직접 계산까지 해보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6살짜리 김모 군은요, 눈썰 매장에 갈 계획이 있었대요. 그래서 눈놀이 할 때 입을 수 있는 바지랑 셔츠랑 장갑 이거를 43,000원 주고 샀고, 그 다음에 거기서 근데 장난감 매장 앞에서 다시 발걸음을 멈췄대요. 남은 돈이 이제 7,000원 남았잖아요. 43,000원 썼으니까. 근데 17,000원이었던 거예요, 장난감이. 그래서 어떡하지 이러고 있는데 같은 보육원에서 온 이모 양이 <laughs> 말없이 장난감을 만지작거리는 김군 마음을 읽고 모자라는 돈을 보태줬다고 합니다. 16살이면 얘도 어린데 <laughs> 얘가 그 6살짜리 애가 장난감을 만지작거리니까 돈이 모자라서 얘가 모자라는 돈을 보태줬대요. 이 양은 보육원에도 장난감은 많지만 친동생 같은 이 아이가 갖고 싶어하는 장난감을 사주고 싶었다라고 말했다. 참 복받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이 보이죠? 얼굴이 모자이크 처리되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장난감을 막 고르고 있습니다. 교회 교인들하고 보육원 직원 등 30명이 2시간 동안 아이들의 쇼핑 도우미를 했대요.
중고등학교에 다니는 보육원생들은 의류 매장에서 옷을 고르느냐고 시간 가는 줄을 몰랐다. 여학생들은 로션, 폼클린저 등 화장품을 많이 샀다. 문모양은 올해 상품권으로 받은 수분크림이 오늘 아침에 딱 떨어졌어요. 그래서 내게 맞는 화장품을 살 수 있어서 좋아요 라고 말했다. 백모군 17살은 보육원에서 주로 물건을 받아 쓰는데 익숙해져 있었어요. 근데 쇼핑 행사 때마다 신중하게 샀던 물건들은 모두 기억합니다. 이런 기회를 마련해줘서 고마워요 라고 말했대요. 2살 때부터 보육원에서 지냈던 조모군 19살은 친구의 아들? <laughs> 아들을 위해서 애기 옷을 샀대요. 조군의 친구가 고1 때 사귀었던 여자친구가 임신해서 결혼하고 부모 집에서 살고 있는데 이 조군의 친구였던 거죠. 젊은 애기 아빠가. 그래서 성탄절에 맨날 누구한테 받기만 했는데 나도 산타 할아버지 역할을 하고 싶다. 19살 된 이 친구가 그렇게 해서 애기 옷을 샀다고 합니다. 고교 졸업을 앞두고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공무원 시험을 준비 중인 그는 행복한 가정을 꾸려 내 아이들에게 선물을 사주는 것이 꿈이라고 말했습니다. 되게 이거 읽으면서 크리스마스에 꼭 나누고 싶은 소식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 기사를 선택한 이유가 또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보면 목사님에 대한 설명이 나와요. 남군산교회 이종기 목사님이신데요. 1983년에 개척을 했고 보육원 5명을 후원하기 시작하면서 점점 점점 행사 규모를 키워나갔다고 합니다. 95년부터는 연 2회 보육원 아이들을 초대해서 뷔페 등 외식을 먹게 해주고 2012년엔 100명에게 쇼핑 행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지역 보육원이나 그룹 홈에서 생활하는 모든 어린이나 청소년들에게 상품권을 선물해줍니다. 근데 이 목사님이 14살 때 부모님을 여의고 5살 터울인 형 밑에서 자랐기 때문에 보육원 아이들을 비롯해서 형편이 어려운 이웃의 마음이 어떤지 잘 안대요. 목사님이 얘기하신 게 뭐든지 얻어쓰면서 주눅 들어있는 아이들이 쇼핑하면서 자신감 있게 행동하는 모습을 보면 뿌듯합니다. 5만 원은 비록 적은 돈이지만 이마저도 주변 사람들과 나누려는 아이들 모습에서 또 다른 깨달음을 얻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훈훈한 뉴스 나누고 싶었고요. 댓글이 요즘 같은 시절에 정말 훌륭하세요. 진실로 사랑을 실천하시는군요. 복 받으실 거예요. <laughs> 눈물나게 가슴이 뜨겁다. 힘내라. 세상 별거 아니다.
네, 이런 되게 훈훈한 <laughs> 댓글. 저런 목사님 계신 교시라면 교회 다니겠네요. 기자님, 이런 기사 내보신다면서 후원할 수 있게 계좌번호 좀 써주세요. <laughs> 아, 진짜 댓글들 짱이네. 2살 때부터 19살까지 보육원에서 지났다는 학생 이야기를 읽으니 참 마음이 아프고 또 장하네요. 인생은 끝까지 살아봐야 하는 거겠죠. 행복하게 지내길 기원합니다. 모두 성탄절 잘 보내세요. 울컥했습니다. 참 좋으신 분이네요. 막 교회 별로 안 좋아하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막 이런 내용들이 되게 많아요. 아무튼 네, 이 링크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넣어놓을 테니까 보시고요. 모두 훈훈한 메리 크리스마스 되셨으면 합니다. 저는 빨리 <laughs> 방송을 끄고 코를 닦아야 되겠어요. <laughs> 네, 모두 모두 나누는 즐거움이 가득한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영상으로 작은 사랑을 나누면서 <laughs> 또 하루를 보낼게요. 모두 좋은 밤 되세요. 안녕. 사랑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따봉, 좋아요랑 구독 버튼 뿅뿅뿅 고맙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바이.